보자. 여기 있는 건 우리가 배웠죠? 음수 음수 있을 때는 마이너스 붙고 이거 자체로 곱하는 거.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8. 마이너스 2에 16 되는 거니까 마사 되겠죠. 그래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8을 그대로 써야 되는 거다. 이게 애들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마이너스 이렇게 하고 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떼버리고 2 곱하기 8 이렇게 적는 거인데 이렇게 적으면 틀리는 거야. 어차피 계산은 똑같지만 실제로 서술형 쓸 때 이러면 완전 틀려버린다고. 이렇게 꼭 표현을 해줘야 돼. 다음 이거는 공식 마이너스 루트에다가 그대로 그대로 마이너스 4분의 16. 그러면 왜냐면 공식이 루트 a분의 루트 b, a가 음수고 b가 양수일 때 마이너스 루트 a분의 b잖아. 그래서 a는 그대로라고. 그대로. B도 그대로. 그러니까 마이너스 4를 그대로 담는 거라고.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에 마사 되는 거고 마이너스를 밖으로 나가면 마 루트 4i 되는 거고 루트 4는 2 되겠지. 마이너스 2i가 바로 정답이 되겠지.